저는 김정혜 여자가 왜 윤석열 부부를, 대통령 부부를 왜 욕하는 이해가 안 가가지고 한번 자 들어보시죠. 잠깐, 아, 짜, 잠깐만.
그렇게 친해가지고 네 팔자 핀 거 아니야? 어? 아니 그때 잠깐 부끄럽게 팔자를 폈으면 지금이라도 정신을 차려가지고 목사가 명품백을 싸들고 오던 재벌 이세가 금덩이를 싸들고 오든 나는 이거 못 봤습니다. 내 지금 위치가 과거는 내가 모르겠지만 내가 지금은 영부인입니다. 대통령의 와이프입니다. 이런 이런 비싼 것은 저한테 부담이 됩니다. 부담이 되고 이 역시 저한테 뇌물로서 느껴질 수 있으니 못 받습니다라고 상식적인 얘기를 할 수 있어야지. 너는 그만큼 상식이 없는 거잖아. 어? 윤석열, 야 이 새끼야, 야 이 씨발 새끼야. 네가 생각이 있는 새끼면, 네가 검사면 너가 마누라한테 이 정도 기본적인 단도리도 안 쳐? 기본적인 단도리도 안 쳐가지고 김건희가 디올백 그 수백만 원짜리, 아니 크다면 큰데 있잖아. 아, 크다면 근데 진짜 족밥이냐? 그 삼백만 원짜리 뭐 삼, 사백, 오백인지 모르겠어. 오백이라 쳐. 제일 뭐 맥시멈으로 오백이라 치자. 그 오백만 원 명품백에 희둥그레 눈이 눈깔이 디비져가지고 그거를 쳐 받아먹고 앉았냐? 어? 윤석열, 너그 마누라를, 그러니까 나는 너의 마누라라고 생각이 안 드는 게 그냥 너희 둘이 뭐 하는 사이야? 어? 둘이 뭐 하는 사이인데 김건희가 이지랄로 개별적으로 개별적으로 모금 행동을 하고 있잖아. 모금 모금 행동을 하고 있는데 윤석열 네가 네 선에서 단도리가 안 되는 년이잖아, 이년은. 그러면 네가 갑이든지 윤석열이 갑이, 윤석열 네가 갑이든지 아니면 김건희 네가 갑이든지 둘 중에 하나는 갑이겠지. 갑이겠지. 둘 중에 하나는 갑이겠지. 어? 둘 중에 하나는 갑 아니야? 근데 윤석열 니는 갑이 아닌 것 같다, 내가 볼 때는. 아니 이 미친년이 이 김건희라는 이 사악하고 아주 천박하고 제일 중요한 건 멍청한 겁니다. 제일 중요한 건 돌대가리고 멍청하다. 이게 가장 중요한 팩트거든요. 사실 여자가 좀 그럴 수 있어요. 여우 같고 좀 자기가 옛날에 좀 과거가 있어가지고 내가 진짜 발버둥, 발버둥 쳐가지고 열심히 살아보려고 노력해가지고.
네, 안녕하세요. 오야스 빵대입니다. 예. 저는 어, 김정혜 씨 이 여자가 왜 그러는지 이해가 안 가요. 어? 꼭 굳이 욕을 하면서까지 어쩌고저쩌고 할 필요는 없다고 봐요. 그냥 아 뭐가 잘못했으니까 이랬으면 좋겠다라고 하면 충분한 건데 그러잖아요. 무슨 말씀, 그리고 얼굴 이렇게 안 나오게 하는, 이렇게 안 나오고는 이유가 이렇게 반대쪽 뭐 벽, 벽에다 이렇게 대, 카메라를 대는 것 같기도 한데 모르겠어요. 말 들어보면은 똥부대가 지금 똥부대 또 뭐 징역 한 일 년 살다 나왔고 징역에서 밥만 뒤아지같이 처먹었나 막 똥부대 가지고 보기 흉하니까 아, 참고만 해주시기 바랍니다. 그래서 이제 그러는 것 같기도 한데, 아니 <clears throat> 전 이해가 안 가요. 대통령 한때는 뭐 물론 저도 뭐 십 대 이십 대 때는 뭘 모르고 몰랐었고, 그 다음에 이제 뭐 삼십 들어와서 조금 이제 정치에 좀 관심 있게 되고요. <clears throat> 그리고 그때부터 이천십 년 거의 이후부터 스마트폰이 발전돼 가지고 많이 또 정치에 관심이 많게 되고, 이거 막 그건 그런 거만 보니까 사람들이. 그러면 저는 김대중 노무현 때는 알지도 못했고, 이제 이명박 엄청 욕했던 사람이고, 박근혜 대통령도 욕했던 사람이고, 어, 문재인, 문재양 씨도 제가 욕했던 사람이에요. 어, 뭘 몰랐으니까. 그렇게 딱 보면은, 어, 문재인이라는 사람이 대통령 한 거 보면은, 아, 진짜 이명박근혜는 양반이구나. 아, 그리고 또, 어, 저는, 어, 뭐, 윤석열 대통령과 김건희 여사는 잘하고 못하고 또 싫고 좋고 아니야, 보통이죠. 그냥 뭐 지지율은 삼십 퍼센트에서 사십 퍼센트 그 사이인 것 같은데, 어, 저는 그래요. 저는 그보다, 어, 국회의원들 족쳐한다고 봐요. 삼백 명 여야 할 거 없이 참고만 해주시기 바랍니다. 그 말씀드리고요. 이렇게 막 김건희 여사한테 이렇게 욕하는 사람들 보면은 부러워서 그런 것 같아요. 엄청 예쁘네요. 제가 예전에도, 어, 어, 말이지만은 웬만한 미스코리아들보단 더 예쁘셔, 김건희 여사가. 저는, 어, 국회의원이라든지 전 국회의원 배현 국회의원 어, 나경원 배현진 의원을, 어, 엄청 예쁘게 봤는데 그보단 더 예쁘잖아요, 김건희 여사가. 냉정히 얘기해서. 어, 그러니까 엄청 예쁘다 보니까 막 이렇게 까는 것 같아, 질투심으로. 어, 첫 번째 그렇게 보고요. 그러잖아요. 어, 응? 법대로 어떻게 대통령이나 여사들이 쉽게 해서 대한민국 오천만 인구를, 어, 어떻게 다 만날 수가 있겠습니까? 한 명 한 명씩. 그러잖아요. 그렇기 때문에 그 테두리 안에서, 그리고 또한 예를 들어서, 어, 어, 불효 뭐 그런 거 한 번씩 가고, 또한 김치에서 시, 뭐 열일곱 개 시로, 어, 거기에서 제일 좀 어렵게 힘든 사람들한테 보내고, 무슨 말씀인지 아시죠? 그런 시스템으로 하고, 어, 어, 그러면은 좀 칭찬만 하잖아요.
한편으로 보면 좀 이해가 안 간다. 왜 그런지는 모르겠어요. 어, 이, 그러잖아요. 어, 뭐가 잘못된 점이 있으면은, 아, 좀, 어, 물론 잘하는 건 응원하되, 어, 예를 들어서 잘못된 점이 있으면은, 아, 저는 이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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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 해서 이렇게 이렇게 했으면 좋겠습니다. 그렇게 의논을 할 수 있는 거잖아요. 근데 굳이 욕을 할, 할 필요 없다고 봐요, 대통령한테. 근데 이게, 어, 참 이해가 안 가요. 이 사람이 진짜 깡따구가 좋은 건지, 어? 아니면은, 어, 정신을 아직 못 차린 건지, 아니면은 조금, 어, 징역 갔다 오다 뭐 거의 징역에서 일 년 살다 나왔죠, 최근에. 그래갖고 두들겨 맞아가지고 조금 맛이 간 건지 좀 정신 상태가 파악이 안 돼요, 이 사람에 대해서. 그냥 무섭긴 해요, 저도. 예전처럼 막 건달들 보는데든지 막 경찰들 보는데든지, 어? 며칠 방송 안 했다고 해서, 어, 경찰들 보는 거 봐요. 그때 아시죠? 어? 뭡니까 그게. 어? 아, 무서워서 이 여자 안 다루려고 했어요. 근데 너무 그러니까 아니, 이제 저는 이제 보통 거의 열두 시 정도에 자다가 두 시, 네 시 정도에 한 번씩 깨요. 열두 시 안에 좀 자요. 어. 그러다가 한 네 시 정도에 켰더니 또 두 시간 전에 뭐 방송을 했더라고요. 그러니까 새, 항상 새벽에 방송을 해. 뭐 이렇게 뭐 벽에다 대고 하는 거야, 그건 모르겠는데, 어, 그때 재판 보러 가, 마지막 재판 갔을 때 뚱뚱해졌더라고요. 그, 그때 당시 때 보니까 뭐 삼 개월 만에, 삼, 사 개월 만에 봤잖아요. 그때 쉽게, 그때 당시 때 쉽게 삼 개월 전에 인천에서 봤을 때는, 어, 몸매가 쫙 빠졌었어요. 그, 그, 그 징역까지 얼마 안, 아니, 그 구치소 간 지 얼마 안 됐으니까, 쉽게 해서. 근데 거의 이제 몇 개월이 지났잖아요. 그때 이제 서울고등법원에 봤을 때는 완전 하마가 됐더라고. 그러면은 엄청 코끼리 됐게 됐을 수 있어, 있다. 그래갖고 빼는 중이라고 하는데 그게 빼, 빼기 식간이 그래서 이렇게, 어, 안 나오게 하는 건지 정확히는 모르겠고요. 어, 어, 뭐 고소하려면 뭐 고소해라. 니네들 뭐 누구 뭐 어디 또 가세연인가 그런 사람들한테도 욕하고, 아, 나 하나도 안 울어. 내가 징역도 갔다 온 놈인데 그런 거 무서워. 이렇게 그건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정신 못 차리는 것 같아요. 감방 갔다 오면은 사람들이 이렇게 정신을 차리고 이렇게 하는 게 아니고 <laughs> 더 맛이 가는 것 같아. 아, 뭐 더 들어가, 뭐 이형 두 간 또 들어가. 그렇잖아. 일반 사람들 안 들어가려고 하는데 이런 사람은 더 가려고 한다. 얼마만, 얼마나 편하면 되냐. 그리고 또 아무 소용이 없는 것 같다. 감방 가봤자 뭐 대책을 세워야 한다. 그런, 응? 정신 차리게, 어, 빡세, 빡세게 굴려야 할 것 같다. 아니, 왜 이런 얘기를 또 하냐면은, 어, 이 사람 좀 맛이 간 걸 수도 있, 있어요. 왜 그러냐면은, 그냥 그때 예전에 망치랑 이렇게 술 한잔 먹었을 때, 어, 구치소 어쩌고저쩌고 하니까 망치 걸더라고요. 뒤게 처맞겠구만요. 그제 처맞겠지. 그러니까 아, 형, 그지 형. 남자들도 엄청 빡세다는데 여자들은 남들은 더 빡세대. 뒤 처맞겠고 막 그런 식으로 얘기했거든. 뒤 처맞아 맛이 간 게 아닌가 어, 좀 의문이 가고요. 정확히 모르겠어요. 이 여자가 진짜 깡따구 좋은 여자일 수도 있고 아니면은 어 그냥 억울할 수도 있고 아니면은 어 조금 어 맛이 간 게 아닌가. 어, 징역 갔다 오더만 어, 두들겨 맞아가지고 장고만에 그랬을 수도 있다. 아무튼 저도 어, 어쨌든 오늘 한주평 좀 음, 저는 어, 물론 제가 봐도 뭐 잘하는 부분도 있고 조금 못하는 부분도 있어요, 여러분. 저는 어, 무조건 이 사람을 아, 막, 어? 비, 막 싫다고 해서 막 그것만 까고 좋다고 해서 다 좋, 그런 사람이 아니에요. 어, 중립 입장을 갖고 이 사람의 잘한 점은 아 이렇게 잘하고 있고 어, 못하는 점은 좀 못한다. 이래 이래 이렇게 했고 이렇게 이렇게 했으면 더 좋지 않았나. 뭐 이렇게 하면 되는 거잖아. 예를 들어서 여러분 굳이 욕을 할 필요는 없다고 생각을 해요. 어, 그리고 또한 어, 당연히 누가 오면은 어떻게 내보냅니까? 어? 여러분. 응? 안 그랬, 안 그랬습니까, 여러분? 나도 어, 대통령실 찾아가서 김건희 여사님 만나고 싶어요. 근데 용기가 안 나. 어? 안 그렇습니까, 여러분? 참고만 해 그러고 말씀드리고요. 어, 그렇다. 근데 좀, 어, 이게 파악이 안 된다. 이제, 물론 이 사람은 구독을 해, 해놓은 상태인데, 이제 항상 보면 새벽에 방송을 하는데, 어, 어디 뭐 화면을 이렇게 안 나오고 뭐 벽에다 대고 하던데 방바닥에다 <laughs> 대고 카메라를 해놓고 하는데, 한 시간 안 쫓아주죠. 어떤 삼십 분, 어떤 한 시간, 어떤 한 시간 반 이런 식으로 하는데, 항상 김건희 여사 욕을 하거나 윤석열 대통령을 욕을 해. 어? 제 딴은 기-, 별로 조금 그래요. 어, 무슨 말씀이냐면은 중간 입장에 봤을 때 좀 별로 좀 안 좋은데, 당연히 좋아하는 사람도 있겠죠. 어? 민주당 지지자라든지, 어, 극좌라든지, 엄청 윤석, 아니면 뭐 그 윤석열 대통령이라든지 김건희 여사 싫어하는 사람들이 있겠죠. 그러면 꼬숩겠죠. 이렇게 욕을 시원하게 하니까. 그러나 제가 중간 음, 입장으로 봤을 땐 별로 좀 안 좋다. 뭐 진짜 보수단체나 어, 그런 사람 들었을 땐 더 기분 나쁘겠죠. 참고해지 그렇다. 근데 좀 이 여자가 이렇게 하는 이유가 어, 아직 정신 못 차린 것 같아. 깜빵 한번 갔다 온 사람은 정신 차리고 살아야 할 판인데 아직 정신 깜빵도 갔다 와봤자 소용 더 깜빵을 더 빡세게 굴려야 한다. 참고만 해주시기 바랍니다. 아주 무섭게. 어, 그, 그게 아닌 이상은 왜 그러는지, 어? 뭐 좀 지역에서 뚜르게 맞아가지고 좀 맛이 간 건지 상태가 좀 이상해진 건지 의문이 좀 간다. 이게 정확히는 모르겠다. 자, 깡따구가 센 여잔 건지, 어? 응? 힘센 여자 뭐 도봉순이? 어, 그런 스타일인지는 정확히 모르겠어. 어, 키는, 키는 이 미터 칠십 정도 되고, 어, 뽀대 있고, 음, 보통 여자는 하고는 다르긴 하죠. 어, 모르겠어요. 빵장 찼을지 뒤에 참았을지, 어, 제가 귀에 닿는 이 여자를 어, 만나가지고 커피 한 잔 먹어서 어, 먹어보면은 답이 나와. 이 사람이 거짓말 하는 건지 진짜인지. 아, 이거는 어, 선글라스는 어, 방송용인 거예요. 직접 뭐 누구 만나고 <laughs> 밖에 돌아다닐 때 벗고 댕기죠. 참고해 주시면 딱 십 분만 얘기해봐도 어, 이 사람이 거짓말 하는 건지 진실된 얘기를 하는 거 딱 알거든요. 근데 무서워가지고 이 사람 좀 무서운 여자라서 파악이 안 되고 그렇다. 좀 안타깝다. 예. 그렇, 그렇습니다. 또, 어, 어, 이런저런 일이라든지 뭐 또 제 생각이라든지 있었던 일이라든지 뭐 사건 사고라든지 또한 어, 먹방, 어, 맛집 투어, 뭐 또 조만간 또, 어, 서울 수도권 가서 맛집 투어 합니다. 예, 기대해 주시기 바랍니다. 예, 감사합니다. 오야스 빵 됐습니다.